하비에르 마스체라노.
와! 와! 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시라고 축구 퀴즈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샴프도리아, 파르마, 라치오, 맨유, 첼시, 인터밀란에서 뛰었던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아시는 분은 영상 댓글에 정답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세요. 네, 유튜브 친구들 본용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스쿼드는 현대 축구의 신 메시가 있는 아르헨티나 196억으로다가 2아이콘 쓰고 한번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대략 봤을 때 아르헨티나의 최적화된 스쿼드는 433 아니면 4231 302 요쪽이 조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 어렵다 어렵다. 442 쓰기에는 메시가 너무 아쉽잖아. 아르헨티나의 그 테크니컬한 느낌 살려보기 위해서 4231로 가볼게요. 4231로. 일단 원톱에는 아이콘 크레스포 갑니다. 아이콘 크레스포 일단은 바로 하나 집어넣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메시가 와야 되는데 주공 메시가 은카해가지고 50억 정도거든요. 아니면 챔메시 은카 집어넣고 완전히 프리 롤 메시 한번 구현하는 거 어떠냐? 딱 은카로 패스마스터 딱 잡고 중앙에서 그냥 찢어버리는 메시의 어떤 드리블러 많잖아. 사실 뭐 아르헨티나는 마라도나도 있고 뭐 디발라도 있고 뭐 디마리아도 있고 여러 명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마라도나 가는 게 예의 아닐까요? 남자라면 마라도나지. 마라도나 같은 경우에는 주공이 훨씬 낫네. 오른쪽 한 자리만 넣어주면은 2선 끝난다. 챔마리아가 사실 급여 대비 스탯은 진짜 제일 잘 빠졌는데, 아니면 알레한드로 고메즈 갈까? 오른발잡이 하나 맞추는 게 낫지 않겠니? 토츠 양발이야? 이건 못 참지. 이거는 못 참겠는데? 양발이 가야겠는데? 고메즈 넣어볼게. 투볼란치에 이제 베론. 아이콘 베론 안 될 것 같은데? 가능할까? 베론 에모지도 34억이네. 베론 그냥 LH 6화 정도만 가시는 게 제가 볼 때는 가성비가 좋아 보여요. 예. 근데 콘크포 콘베론 가면은 이거를 챔스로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좀 더 멋있긴 하다. 그 다음에 사네티 은카 요렇게 가지고 얘네 수비가 이제 로우는 필수예요. 주공이 좀 나와 보이지 않냐? 민베라고 몸싸움이 주공이 좀 나와 보이네. 주공 오타멘디. 오타멘디 가자. 주공 오타멘디. 와, 된다. 왼쪽에다가 와, 얘네 풀백들이 선을 확 넘네. 농금. 그래, 이게 최선이겠다.
여기 마스체라노? 그래야겠다. 답이 없다, 답이. 근데 이러면 급여가 박살나지. TT 7카 정도 써야겠는데? 아르헨이 스쿼드가 어렵네요. 낮추고 키퍼를 로메로 라이브 가라고. 아니, 여기서 마스체라노 금카르가 이러고 로메로 라이브 금가면 되겠다. 완성! 이 아이콘 놓고 이렇게 짜기 쉽지 않다. 되죠? 야, 쓰리톱 마라도나 메시 알레한드로 고메즈인데 이거는 미친 거지. 이거는 진짜 이선 라인 드리블 치가 미쳤지. 186억인데 로호가 지금 6화가 4.7억 걸려있거든요. 이 아이콘에다가 마스체라노, 베론, 메시, 마라도나, 알레한드로 고메즈가 스탯이 미쳤더라고. 체감 관련된 부분들 이 다 빨간 맛 보여? 드리블하고 다 패스도 다 미쳤고. 패스마스터 챔메시는 진짜 플레이메이커 끝판왕이야. 제가 써본 모든 선수 중에서 체감이 가장 좋습니다. 피파 온라인 4 체감 1등. 그 다음에 마스체라노는 뭐 야무지게 딱 들어갔을 때 얌전하게 잘 들어가 있죠. 그 아이콘 베론 팀케미를 안 깨가지고 일단은 1이 빠졌는데 단일팀에서 끝판왕이죠. 그 다음에 마르코스 로호는 지금 6화 구매 중이고, 아르헨티나 수비가 좀 불안하잖아. 오타멘티 들어가서 채워주고. 어우, 고급의 풀백의 위험.
태클로 걷어낸 그대로 슛!
메시! 아우. 오, 뭐야? 베론 뭐야? 와!
킥이 나옵니다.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슛!
와!
골 기록!
야, 아이콘 퍼포먼스 뭐냐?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전개해야죠. 크레스포.
오, 이걸 막는다고?
에르난 크레스포. 수비수의 클래스를 느낄 수 있는 태클입니다. 크레스포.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베론입니다.
오케이.
탈리아피코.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메시, 와!
리오넬 메시. 골킥.
자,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바로 올려야죠. 골키퍼의 좋습니다.
와, 씨.
와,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열렸죠?
됐어.
슛!
아, 이거지.
엄청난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공 잡는 마스체라노. 전개해야죠. 크레스포. 좋은 기회. 메시. 한 골 앞.
와. 자, 플레이메이커 메시는 챔메시가 정답이죠?
오늘 막을 수 없군요.
보여 지금?
오늘 경기 두 번째 골입니다.
딱 베론 딱 찌르고 크레스포 들어가고 메시 발리슛 마무리.
골 많이 나오네요. 3대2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탈리아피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에르난 크레스포.
크레스포!
아, 역시 헤딩골은
<laughs>
후안 베론.
와, 제대로다.
바로 올려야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선방이죠. 골키퍼가
아하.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공 잡는 메시. 에르난 크레스포.
자, 올려줘야죠.
오케이. 알레한드로 고메즈 드리블슛 못 막지.
박스 안쪽 반칙이죠. 페널티킥.
그렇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웨이스트가 많이 나오는데요.
메라도나.
네.
네, 그래도
메라도나.
기블리코의 러시안 룰렛. 탈리아피코. 다시 넘겨줍니다. 아, 패스 좋네요. 때려야죠. 슛!
아우, 네.
앞스 건네받는 굴리트. 중원에서의 공차단. 크레스포예요. 메시! 팀의 리드를 한 리오넬 메시에게 공 건넵니다.
아! <laughs> 와.
슈팅 시도. 멋진 선방입니다.
패스가 너무 좋은데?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상대 공격수들이
와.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공 잡는 고메. 슛! 메시가 공 전개합니다.
와, 얘는 패스가 진짜 미치긴 했다.
자, 고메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자, 중앙에 받쳐주는 선수들이 있는데요. 좋은 기회. 팀의 첫 번째 슈팅이
와.
아, 크루즈의 출발이네요.
얘 진짜 미친놈이야.
베론의 터치.
슛!
아, 안 들어가네.
아, 살짝 빗나갑니다. 후안 베론.
그러니까 크레스포가 베론 패스를 다 받아 먹을 수 있는 움직임이 있어.
두드리면 열린다. 그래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골.
뭐 베컴은 측면이긴 했지만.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깨끔.
골 기록합니다.
<laughs>
에르난 마라도나인데요. 메시인데요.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결정적 기회.
와.
메시.
자, 후반전 뭐 양팀 모두 또 새로운 마음으로 으쌰으쌰 해야겠죠?
그렇죠. 알레한드로 고메스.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마스체라노. 이런 걸 옛날엔 에르난 크레스포.
와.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야, 베론이 좀 저평가했었잖아요. 근데 약간 이게 엑조디아형이네. 침투하고 패스받고 요렇게 흐름 잡아줄 수 있으면은 이만한 친구가 없고, 메시, 챔스는 뭐 플레이메이커 기가 막히니까 요 친구도 딱 배치되어 있고, 알레한드로 고메즈는 지금 써본 느낌 중에서 드리블 체감 제일 좋아요. 그다음 슛 마무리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수비는 조금 아쉽지만 공격 올인, 패스, 드리블, 티타카 다 되는 아르헨티나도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